똘빵이가 이렇게, 응? 예, 오늘은 밖에 나와서 이렇게, 응? 할아버지가 이거 저 준 거 거기서, 응? 놀고 있는 거예요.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그렇지. 이제 저 호빵 가족 내에 오면 안 되는 거예요. 응? 여기서 이제 저 얼마나 좋냐고. 방에는 있다가 또 이렇게 날씨 좋은 날은 밖에서 있다가. 그죠? 응. 그래서 똘빵이가, 이리 와보세요. 이리 오세요. 엎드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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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리라고. 엎드리세요. 그렇지요. 그렇게 엎드리고 얌전히 있으란 말이죠. 악수 한번 할까요? 옳지. 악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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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수. 악수. 에헤이, 너무 산만한 게 하지 말고 차근차근 해야지. 엎드리세요. 엎드리세요. 간식이 없어. 간식 없이 해야 돼, 이제. 그렇지. 엎드리세요. 들어가세요. 그렇지. 이제 오지 마세요. 응? 예. 가라 하면 가고 친정집을 그런 거지. 네가 맘대로 왔다 갔다 하면 되겠어요? 응, 그렇게 편안한 있는 거예요. 응? 네가 이제 아직 적으니까 이제 집이, 응? 예, 그렇게 안 커도 돼요. 쏙 들어가잖아요. 그죠? 응. 왜 너 사료를 안 먹고 그냥 말이죠. 응? 네가 배가 불러서 그러는 거야. 간식을 많이 먹으면 안 된다는 거야. 다시 이리 와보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와보세요. 이리 오세요. 응? 엎드리세요. 엎드리라고.
아, 하이파이브 연습하느라고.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옳지. 그게 하이파이브예요. 옳지. 들어가세요. 다시 들어가세요. 다시 들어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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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 들어가세요. 집에 들어가세요. 그렇지요. 어이, 집에 들어가라니까. 자, 오늘 저렇게 저, 응?
하이파이브 가르치고 있어요, 지금.
엎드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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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리라니까? 엎드리세요. 안 엎드려요? 호주머니 넣어버릴 거야, 이제. 그렇지. 그러면, 어이, 엎드려 있으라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무궁화 꽃으로 합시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다 먹으세요. <laughs> 먹으세요. 간식이. 자, 여기다 기다리세요. 여 손 위에다 얹어놓을 거야. 손 위에. 아이, 아이. 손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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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리라니까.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하려고 그래? 하이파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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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파이브. 옳지.
하이파이브.
에이, 먹어. 들어가세요. 간식 먹으려고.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여기.